안녕하세요. 눈사람TV입니다. 오늘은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버전이 많이, 많이 낮아서 여러분이 아시는 거랑은 많이 다를 수도 있어요. 일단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은 모드 리뷰고요. 스크립트 리뷰고요. 고무고무 열매, 이글이글 열매, 수술수술 열매. 흔들흔들 열매는 그냥 기술만 나온 것 같아요. 키자루도 그렇고, 그러면 고무고무 열매는 보여줄게요. 이게 크리에이티브라서 먹으면 이렇게 저항과 헉이 많이, 많이 생깁니다. 무한히 생겨요. 기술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술은 제가 또 세컨드, 고무고무 피스톨, 고무고무 게틀링입니다. 파워를 측정할 건데, 파워를 어떻게 측정할 거냐면 피가 좀 많은 애들 없냐. 골렘을 소환할게요. 그러면. 네, 원래는 제가 0.14.0으로 해야 하는데 이 버전이 0.13.1만 되는 거여서 1이랑 0만 되는 거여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소환하시는 거고요. 딱 누르면 신속 2 점프 강화가 생겨요. 점프 강화가 한 이 정도? 신속이 이 정도 속도. 그리고 피스톨. 어? 그리고 이렇게 그 다음은 이글이글 열매, 화건, 화염달마마, 불주먹, 대염지의 연계. 이건 좀 강합니다. 보세요. 불주먹, 대염지의 연계. 이게 엄청 강해요. 렉이 있어서 못 보신 분들 있을 텐데 하여튼 엄청 강합니다. 그리고 다음 기술 화염 달마마. 이걸 딱 몸을 때리면 이렇게 무한으로 불이 붙어요. 그리고 화건 이렇게 불화살이 이게 제가 가장 좋아요. 다음 스프링 열매입니다. 이렇게 기술이 4개처럼 보이시는데 2개예요. 2개.
한번 볼까요? 기술이 스프링 데트노크랑 스프링 호퍼. 스프링 호퍼를 딱 쓰면 점프 강화가 장난 아니게 늘어요. 뿅! 뿅! 그냥 점프하는데 8분에다가 그냥 높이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다가 슬라임 블럭에서 뛰면 장난 아니겠는데요. 기대됩니다. 그리고 스프링 데크노트는 한번 소한테 써봅시다. 소한테도 한 방에 안 죽는 이 썩은, 역시 이건 썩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수술수술 열매, 이거 진짜 기대되는 겁니다. 배터리 매우 좋네요. 잠깐만요. 충전 좀 하면서 해야겠어요. 화면이 어두운 거 죄송합니다. 됐어요. 기술이 매스. 어디 있더라? 룸 카운트 쇼크가 있는데 이게 좀 기술이 점프 강화 때문에 이거 심하네. 이렇게. 자, 카운트 쇼크 룸 보이시죠? 룸은 이렇게 다시 풀 수 있고요. 매스는 이렇게 하시면 심장이 나와요. 그리고 이 심장을 여기다가 계속 눌러주시면, 이건 그리고 서바이벌 모드만 되겠다. 어쨌든 이 심장을 이렇게 바닥에 누르면 원래는 데미지가 들어가요, 몬스터에게. 근데 크리에이티브라서 아이템을 먹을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은 빛빛 열매입니다. 빛빛 열매는 빛의 검이 있고요. 빛의 검의 위력을 한번 잠깐만요. 몇 대 때려야지 죽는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여덟 대 만에 죽네요. 상당히 셉니다. 체력이 100인 철골렘에 나누기 8은 그건 나중에 설명하시죠. 네, 그 다음 희생 철골렘은요. 철골렘이 점점 불쌍해지기 시작했어요. 오케이. 키자루의 손가락. 세네요.
쿨 타임이 너무 길어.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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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그리고 메인입니다. 흰수염의 열매를 보겠습니다. 이거 한 대에 한 번씩 죽으면 안 되는데. 그 정도로 약하진 않겠죠, 철골렘이? 첫 번째는 영어인데 일단 네, 그 다음 뭐죠? 뭐죠? 철골렘 두 대 맞고 죽었는데, 아, 저기 다음 뭐죠? 별로 안 센데? 다시 두 번째, 세 번째. 흰수염에 대해 좀 많은 실망을 했어요. 추가된 게 있으려나? 어? 뭐죠? 역시 없군. 이렇게. 근데 신기한 건 이렇게 바닥을 터치하면 기술이 나와요. 그리고 두 배로 나와요. 좀 아쉬운 건 키자루랑 흰수염이 아직 뭐 열매화가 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스크립트 버전은 5.0입니다. 할 수 있는 사람은 니호이님이랑 서로 이웃을 누르고 블로그에서 가진 허락을 받고 공유하고 쓰면 됩니다. 알았죠? 마지막 철골렘은 희생을 재밌게 한번 해볼까요? 따다다다다 따라라라라 움직여봐. 잘가. 자, 이렇게 해서 눈사람의 스크립트 리뷰였습니다.